전라북도가 전국 자치단체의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시행에 대한 정부 종합평가와 국민투표 결과 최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12월부터 3월 말까지 계절관리제 기간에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6개 분야 13개 과제를 적극 시행한 결과 전년 대비 초미세먼지가 7.5% 감소했습니다. 향후 전라북도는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지속 추진해 청정 대기 환경 조성에 더욱 노력할 방침입니다.
수도권의 코로나19 4차 대유행의 위기 상황에서 송하진 전북도지사는 지난 14일 도민들의 적극적인 방역 동참에 전하는 긴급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전라북도는 4차 대유행 차단을 위해 행정력을 총동원해 감염 취약시설을 점검하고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고, 도내 14개 시군 전체에 강화된 1단계 거리 두기를 적용해 사적 모임을 8인까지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가 여름철 수해 피해 축산농가의 가축질병 발생 예방을 위해 무료 진료를 실시합니다. 도내 동물위생시험소 4개소에 가축방역관 수의사 등으로 구성된 동물의료지원반을 편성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축산농가의 지원 요청 시 현장에 출동해 가축질병 피해 상황 확인과 치료를 실시하고 동물성 의약품과 방역물품을 지원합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13일 생태문명 시대로의 전환을 주제로 한 도민 아이디어 정책 공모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2개월간 진행된 이번 공모는 환경과 산업에너지, 자원순환 등 다양한 주제 속에 도민들의 높은 관심과 참여가 이루어졌습니다. 수상한 공모 제안으로는 청정 전북에서 즐기는 친환경 캠핑, 전북만의 생태도로 조성 등 총 12건이 선정됐습니다.